죽고 싶은데 죽기가 너무 무서워. 내가 뭘 잘못했지? 남들보다 더 착하게 살고 더 맞춰주며 살았는데 왜 남들보다 더 못한 취급을 받는 거야? 소녀는, 어두운 새벽의 소녀는 오늘도 가라앉는다. 소녀가 바라는 건 거창한 게 아니었는데 친구도 부모님도 남자친구도 사랑을 주지 않았다. 물론 그들은 줬다고 생각했다. 그저 값어치가 싼 빈 사랑일 뿐. 아무도 빈 하트를 채워주지 않았다. 소녀는 새벽마다 빌었다. 누구라도 들으라는 심정으로 기도했다. 자신도 사랑받고 싶다고, 자신도 다른 사람들만큼이라도 단단한 관계를 만들고 싶다고 기도했다. 가만히 듣고 있던 별이 말했다. 얘야, 그건 너의 욕심 아니니? 너가 부족해서 그런 거야. 성격이 그러니까 그렇지 웃기는 아이구나? 욕심이 과하다고 생각한다. 별들이 하나둘씩 웃기 시작한다. 다 소녀를 탓한다. 소녀는 자신이 하늘에게도 사랑받지 못하는구나라고 생각했다. 소녀는 눈물을 흘리며 옥상에서 아래를 보았다. 저승에서는 사랑받을 수 있을까? 그 말이 끝난 후 옥상에서는 소녀의 모습을 볼 수 없었다.